안녕하세요, 제임스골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9년 하반기에 출시 예정인 샤프트들을 조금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질 거고요. 아마 저희 같은 경우는 샤프트 리뷰를 조금 전문적으로 많이 진행을 해드리다 보니까 아마 샤프트 리뷰에는 좀 많이 관심들을 갖고 계실 텐데, 하반기에 출시 예정인 샤프트들이 좀 몇 가지가 이미 준비가 진행이 되고 있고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아마 제원 정보라든지 구체적인 디자인 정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아주 장황하게 오픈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저희가 확인된 정보들을 기준으로 해서 미리 어느 정도는 본인이 갖고 있는 클럽들하고 비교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조금 다음 클럽의 선택에 대한 고민에 대한 시간을 조금 벌어드리기 위해서 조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릴 거고, 지금 투어ad 같은 경우에 XC 모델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후지쿠라 같은 경우에는 에볼루션 6, 그 다음에 디아마나 같은 경우는 ZF라는 모델이 지금 신규 라인업으로 하반기에 출시 예정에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투어 AD사의 XC 모델을 먼저 조금 살펴볼 거고요. 앞으로 이제 후속 모델들 계속 쭉 먼저 알려드릴 테니까 좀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마 신규 모델이 아예 딱 출시가 되고 나면 정확한 제원 정보, 그 다음에 이 샤프트의 정확한 특성까지 예전 리뷰처럼 한 번 더 진행을 해드릴 거니까 그때 한 번 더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고, 이번 시간에는 요런 모델이 출시의 예정에 있구나 정도를 미리 알고 가는 시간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 샤프트 일단은 화면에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지금 투어AD의 XC라는 모델의 디자인입니다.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투어AD에서 제공하는 얘기로 보면 최초로 적용되는 one make two-tone 컬러라는 컬러 매칭을 사용을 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전반적인 디자인 컬러가 채용을 한 다음에 글자 색깔이라든지 데칼 포인트 같은 경우를 다른 컬러를 이용해서 디자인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뭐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제조사가 새로운 모델들을 내보낼 때마다 약간의 변형이 생기기도 하고 원 베이스가 아예 바뀌는 경우도 있고 이전의 모델 베이스를 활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디자인 자체로만 놓고 보면 VR 디자인에서 디자인 자체가 아예 바뀌었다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그 기존의 디자인을 유지를 하고 컬러의 매칭 포인트만 바뀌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XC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제원 자체는 아직 공개되질 않아서 이게 몇 그램대 중량의 몇 토크로 이루어지고 하는 부분들은 아마 모델이 출시가 된 다음에 제가 정확한 제원 정보를 짚어드리면서 이야기를 할 것 같은데, 이 샤프트의 지금 가장 큰 포인트는 뭐냐면 기존의 투어에이디 같은 경우는 시트 구성을 one make 시트를 사용을 했었고 시트 제공 회사에 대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았었어요. 근데 지금 이 XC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후지쿠라 예전에 리뷰를 해드릴 때 에볼루션 4에서 설명드렸던 M40X라고 하는 고강도 시트하고 그 항상 예전에 계속 설명드렸던 T1100 시트가 혼용이 됩니다. 텐세이 같은 경우는 MR70이라는 시트를 사용하는 고강도 시트를 채용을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도레이사에서 나오는 M40X라고 하는 팁 고강도 시트를 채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전에 저희가 하드 타입하고 소프트 타입의 샤프트를 나눠서 투어AD는 항상 리뷰를 해드렸었고, 여태까지 VR까지는 소프트 타입의 팁 강도 샤프트로 이제 진행이 됐었는데, 완전하게 XC 같은 경우는 고강도의 시트를 채용한 고강성 샤프트로 분류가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하게 hitting감이 살아있는 형태의 샤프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태까지 투어AD의 고강도 샤프트 BB나 DI, GP를 베이스로 하는 고강도 샤프트로 첫 번째 인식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조금 이제 고민을 할 게 뭐냐면, 투어AD 샤프트를 여태까지 제가 리뷰한 내용들을 이렇게 뭐 DJ부터 쭉 보시면 기본적인 middle kick point를 사용을 해요. 물론 MT부터는 양쪽으로 분배가 되는 double kick point를 이용하기는 하지만 기본적인 bending point를 전부 다 middle kick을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이 XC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확인된 바에 의하면 킥 포인트가 이동합니다. 지금 high kick point를 활용해서 지금 샤프트를 만들려고 해요. 근데 투어 AD가 계속 middle kick만 만들었는데 high kick 제대로 만들 수 있겠어? 라는 의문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laughs> 뭐 안타까운 건 아니지만 투어 AD 같은 경우도 M9003이라고 하는 9003 시리즈의 고강도, 고강성의 완전한 high core 샤프트를 개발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물론 판매를 하고 있고요. 물론 대중적으로 많이 오픈이 돼서 알려지진 않았지만 아마 피팅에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좀 hitting감이 있으신 분들은 이 M9003이나 이 9003 시리즈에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샤프트예요. 이 샤프트는 high kick point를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투어 AD에서 high kick point의 샤프트를 만든다는 건 사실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전반적인 기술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XC의 high kick point를 이용해서 샤프트를 만드는 이유를 살펴보면 아마 고강도 시트가 만들어내는 강도 확보하고 낮은 탄도감, 혹은 낮은 탄도감이 아니라 아마 어쩌면 제가 볼 때는 투어 AD에서 만들었다고 하면 high kick point를 이용한 상탄도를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탄도를 확보한 상태의 비거리 손실 없이 스핀량을 줄여내서 완전하게 강도를 잡아낼 수 있는 형태의 샤프트를 개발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카타오카라는 일본 선수가 지금 JGR 클럽에다가 이 XC 샤프트를 세팅을 한 상태로 계속 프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됐고요. 지금 저희가 그것도 계속 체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에볼루션 4에서 아마 M40X라는 시트가 채용된 에볼루션 4가 기존에 출시가 되어 있는 상태에 두 세대가 지나는 모델에 지금 XC, 투어에이디 XC에 지금 M40을 채용을 하고 있다. 그러면 투어 AD가 후지쿠라 에볼루션 4보다 나중에 출시되는 이 XC 샤프트의 M40을 지금 채용한다는 얘기는 기술이 조금 더 더딘 것 아니냐, 늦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시트라는 건 한 번 사용하고 버리는 게 아니에요. 이 개발된 기술의 시트가 어떤 샤프트에 어떻게 적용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 M40 시트를 투어 AD에서 채용을 했다는 건 지금까지 만들어져 왔던 투어 AD의 방향과는 조금 다른 행보를 보여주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TP 이후에 나왔던 IZ나 VR 같은 경우가 물론 소프트 타입으로 두 개가 지금 다 분류가 되고 있지만 기본적인 베이스 앞쪽의 강도를 사용하거나 버트 쪽의 강성을 이용한 방법이 하드 타입의 베이스를 사용한 소프트 타입의 샤프트였다면 이 XR 같은 경우는 완전한 하드 타입의 구성으로 가는 거죠. 여태까지 두 세대를 거쳐서 소프트 타입의 변형된 모델의 모습을 보여줬다고 하면 아예 새롭게 구성이 되는 하드 타입의 샤프트를 만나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9003으로만 선택이 가능했던 60g대 후반으로만 선택이 가능했던 하이킥의 고강도 투어에이디 샤프트를 이제는 50g, 40g대 샤프트부터 만나볼 수 있는 형태로 제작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지금 확인된 내용은 투어에이디 내용이 여기까지예요. 이 XC 샤프트에 대한 내용을 저희가 확인한 부분은 이 부분까지인데 이걸로 예상할 수 있는 부분들은 뭐 출시가 되면 정확하게 알 수 있겠지만 굉장히 많은 포인트들이 예상이 돼요. 이미 예상이 된 상태에서 아마 제품이 개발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아마 완전하게 공개가 된 다음에는 지금 이 내용이 어떻게 정확하게 적용이 됐었고 혹은 어떤 부분이 어떻게 수정이 됐는지도 한 번 더 짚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용 같은 경우에는 아, 요 모델이 곧 출시가 되겠구나. 내가 지금 혹은 VR, 지금 최근에 나와 있는 VR 샤프트를 썼는데 나는 역시 소프트 타입보다는 하드 타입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새로운 모델의 출시 예정이 있으니까 고려해 보시라는 이야기인 거고요. 아마 디아마나 ZF나 에볼루션 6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스포가 포착이 되는 내용들을 아마 계속 저희가 리뷰를 해드릴 겁니다. 출시 전에 내용만 확인된다고 하면 계속 리뷰를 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그런 내용들을 좀 중심적으로 보셨다가 지금 내 클럽 구성을 하는데 조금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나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임스 골프였습니다.